안녕하세요, 박재용이에요. 자, 이번에 할 게임은요, 로블록스의 이제 로블록시아의 영웅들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도시의 악당들이 쳐들어왔는데 이제 영웅이 되어서 이제 도시를 구해내면 되거든요. 자, 여기 5명의 영웅들이 있는데 뭘로 할까요? 맨 첫 번째 빨간색. 오케이. 자, 이렇게 옷을 바꿀 수가 있구나. 빨간색이 나은 것 같으니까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기지입니다. 기지. 자, 영웅들의 기지인데 일로 간 다음에 미션. 자, 뭘 해볼 것인가? 일단 은행 강도의 흉상이라는 건 레벨 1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지? 당연히 솔로 플레이지. 아, 뭐야. 순간이동 중. 오케이. 가자. 당신의 영웅을 선택. 캡틴 로블록스와 오버드 드라이브. 얘 빨간색 힘센 거고 노란색 빠른 애인가봐요. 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알람 울림. 성가신 벌레 깡패가 은행을 털고 있습니다. 멈춰라. 상대 탭하여 공격하시오. 알겠습니다. 자, 이게 때리는 건가요? 와, 이거 커지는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야, 야, 싸워, 싸워, 싸워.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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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야, 잠깐, 내가 죽겠다, 야. 내가 죽어버렸어. 뭐야, 이거. 나 한 놈만 패. 너네는 떼거지로 덤비잖아. 오케이. 싸움으로 느슨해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은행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악당들이 또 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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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얘들부터 처리를 하고. 아이고, 아이고, 또 죽어버렸네, 이거. 게임을 잘 이해해야 돼요.
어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잘. 드디어 맞았네. 맞추기가 되게 까다롭네요. 뭐야. 이미 얘들이 금고를 들고 튀었나 본데? 아이, 저 금괴를 따라가야 해? 오케이. 뭐야, 악당들이 또 있잖아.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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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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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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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항상 자리를 바꿔가면서 싸워야 되네. 오케이. 아, 왜 내가 죽었어, 또. 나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야? 오케이, 이겼어. 자, 저 금괴가 이제 터졌으니까, 여기 길이 나 있네요. 애들이 돈 가져가다가 쏘는 것 같은데? 은행에 강탈한 사람이 성공의 힘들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으니까 빨리. 저기 반짝거리는 게 있네? 아, 버스야? 아, 뒤집어 있어서 몰랐네. 버스가 꽤 약해 보이네. 그래? 오케이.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부시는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부시는 거지? 저 힘이 필요하나? 그래서 시간이 안 가. 어떤 걸 터트리는 거야? 아, 저걸? 잠깐, 잠깐, 영웅 진짜 이 녀석들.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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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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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얘가 좋네. 악당 상대하기. 빨라서 좋고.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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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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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감히 지구를 침략해. 벌레 외계인 같은 녀석들. 아니, 악당은 또 있어? 아, 잘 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라색 악당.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발차기, 발차기, 굴러치기. 오케이. 뭐야, 여기. 시카다. 보스 이름이 시카다인가 본데요. 여기 또. 아신. 자, 이거 어떻게 해? 자, 이거 어떻게 밀지, 이거? 자, 이거 어떻게 밀어? 아, 여기서 밀면 되는 건가? 탭하라고. 탭했는데 왜 안 되냐고. 밀어버려. 버스는 어디를 밀어야 됐던 거지? 밀어버려. 에이씨. 어떤 거 탭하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고. 어디를 밀어야 돼? 일로 밀면 안 될 것 같고. 좋아, 그러면 밀어보자. 어디를 밀어야 돼? 아니, 어디를 밀어야 돼, 어디를. 탭하라고, 나 탭하고 있잖아. 어디를 밀어야 되는 거야? 잠깐만. 어떻게 하라고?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타고 올라가야 하나? 아, 이렇게. 아까 왜 안 됐지? 자, 또 이제 스피드. 아, 또 떨어졌어. 아이씨. 왜 자꾸 떨어진 거야? 스피드.
아, 또 떨어졌네, 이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데. 자, 여기서 같은 실수하지 말고. 내가 다시 왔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잠깐만, 이거 스피드로 하면 떨어질 것 같다. 힘으로 해야겠어. 오케이. 아, 떨어질 뻔했어, 진짜. 아우, 열받아. 아, 왜 이렇게 안 눌러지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작아, 또, 그리고. 여기서. 속도, 오케이. 이제 또 올라가야 돼? 어디야? 또 어디 왔어, 또. 아, 이거 악당들. 진짜. 좀 맞아라, 제발. 왜 이렇게 안 맞냐. 아우, 잠깐, 나 죽겠다, 야. 오케이. 죽여버렸어. 얘들 왜 서서 죽었냐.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돼? 아니, 길이 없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야, 이거 타고 이제. 가는 거겠지? 힘. 우와, 힘. 야, 힘 세다. 아우, 진짜. 진짜. 오케이.
아, 저 지붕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크레인? 크레인을 뭐 할 수 있어? 오케이, 뭐 일단 가지. 어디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유튜브에 10분 시간인데? 아, 이거 밀려서 저기 건물로 갈아타야 한다는 거지. 아, 여기 지금 공사 중인 건물에서 저 멀쩡한 건물로 가야 한다는 뜻이었구나. 오케이, 가자. 지도자 잡아야지. 오케이, 가자. 이게 왜, 하. 아무 물질이 뭐야? 갈망이라고? 오케이, 좋아. 싸우면 되는 거야? 자, 일단 부하를 먼저 처리해주겠어. 라인을 이동하면서 싸우자고. 아, 잠깐, 잠깐, 내가 맞아 죽겠다, 야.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와우. 오케이, 죽여버리자. 오케이. 아, 보스 내려오는구만. 뚜드려 패, 뚜드려 패, 뚜드려 패. 뚜드려 패. 접근도 못하게 해주겠어. 오, 맞는 소리 차이죠? 오케이. 짓밟혔어. 그동안. 첫 번째 작품. 권력에 대한 나의 상승이 시작되었습니다. 미션 2. 독성 공장 해체하라. 그래서 뭐. 오케이, 미션 완료. 오. 오케이, 외계인을 무찔렸어. 이번엔 속도. 자, 이렇게 해서 레벨 1이 끝났네요. 레벨 1이 이렇게 끝나버렸고, 자, 그 다음은 미션 중에서 레벨 2가 있습니다. 레벨 2는 다음 시간에 낼게요. 네, 감사했습니다. 아, 뭐야.